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아, 열받아, 진짜. 아, 그 새로운 선생, 진짜 그거. 아, 맨날 나만 청소시키고, 진짜. 내가 이럴 줄 알고 오늘 1시간 빨리 일어나서 아주 그냥, 학교 일찍 온다. 아직 7분 남았거든. 천천히 걸어가도 지각 아니거든. 좋아, 좋아. 오늘은 절대 청소 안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일찍 왔고요. 요, 이수야 나왔다. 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야, 너 또 지각이야?
예. 아니,
아, 오늘도 너가 청소해야겠다.
선생님, 아직 5분 남았는데요?
야, 우리 시계 봐봐. 우리 시계 좀 빨라.
어, 봐봐, 봐봐.
어! 아니, 선생님, 그런 게 어딨어요? 저는 5분 빨리 왔다고요, 진짜!
당첨!
아, 또 청소야, 진짜. 저 선생님 내가 어떻게라도 꼭 잘리게 만든다, 진짜. 두고 보세요, 두고 봐요. 아셨죠? 아, 알겠어요.
뭐해? 얼른 안 하고.
짜증난데, 짜증나. 아, 야, 1교시 뭐냐, 이수야?
1교시?
어.
1교시 배틀그라운드.
야, 1교시가 무슨 배트,
자, 거기 조용히 해.
아이씨.
자, 오늘 수업 열심히 듣고 이따 보자.
예. 아, 또 청소야, 나 오늘 진짜. 야, 1교시 뭐냐고.
1교시 배틀그라운드.
야, 조용해!
어?
아유,
조용해, 조용해!
아, 야.
음악이네.
아, 음악이네. 아씨.
자, 음악 시작한다.
아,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어.
동해물
열심히 따라해.
백두산이. 거기 안 따라하냐, 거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
오늘 노래 아닌데 랩인데 오늘.
어, 랩이야? 아, 그래?
네.
알았어. 내 랩 보여줄게.
아.
Come on, you. Oh, check it, check it. You, check on the ground, bitch.
선생님!
Get.
아, 진짜 수준 떨어져서 수업 못하겠어요, 진짜.
야, 왜 그래? 아, 선생님, 선생님
아, 선생님.
야, 너 나와, 진호, 나 나와.
괜찮습니다. 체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예, 혼내요, 예, 혼내, 혼내.
제가 랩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아니, 여기서 랩해봐, 한번.
아셨죠? 다 나를 집중해라. 집중해! 내가 이 학교 랩의 래퍼가 될 사람이야. 알았어? 선생님.
어,
제가요, 기타로 한번 랩을 해볼게요. 줘보세요.
여기.
기타가 아니구만. 자, 하프구만. 자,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갑니다. 1, 2, 1, 2, 3, 4. Check it, check it, check it ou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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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ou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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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ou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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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out. 선생님, 이게 바로 힙합이에요. 아셨죠? 아, 난 잠이나 자야겠다. 야, 이수야, 나 깨워라.
나보다 못하는군.
끝나고.
뭐야?
야, 몇 시인데 아직까지 자고 있어?
뭐 몇 시인데요? 1교시 이제 끝났겠죠.
무슨 소리야? 수업 다 끝났어. 집에 가, 얼른.
어? 야!
선생님, 근데 얘 청소 안 했는데요?
아, 청소하고 가.
아, 안녕히 계세요! 아, 기만이!
어디가?
도망갈 거야? 지랄 거야? 야, 이수야, 빨리 와봐! 이수야! 야, 너 그거 말하면 어떡하냐? 응?
어, 야, 저 양심이 없네, 얘가.
야, 너 근데 나 왜 안 깨웠냐? 나 배고파 죽겠다. 점심 못 먹어서.
아니, 나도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었어.
나 지금 너무 배고픈데?
야, 배고파?
어.
야, 우리 집에, 야, 너 케이크 무슨 맛 좋아하지?
나 치즈케이크지.
치즈케이크?
어.
그 우리 집에 치즈케이크 내가 있거든?
어? 연구실에?
연구실 있어, 연구실.
아, 예, 야, 바로 가자! 나이스 가야. 아, 이수. 내가 한번 봐줄게. 응, 봐줄게, 빨리 가자.
뭘 봐준다는 거야?
청소. 아, 치즈케이크, 케이크, 치즈케이크 주세요. 어? 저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치즈케이크.
이게 치즈케이크야?
치즈케이크!
이거 살짝 스펀지 같은데?
아니, 뭔 소리야. 야, 요즘 그 스폰지밥, 어? TV에서 다시 상영하면서 유행하는 거 알지?
어.
너 좋아하잖아.
나 스폰지밥 광팬이지?
그래서 약간, 그래서 약간 그런 모양으로 만든 거야, 내가.
어? 어? 어, 그래?
그치, 그치.
알았어. 나 맛있게 먹을게. 고마워.
그래, 그래.
응, 한번 먹어보자.
다 먹어라.
야, 맛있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야, 이수야.
졸려? 자, 자, 한숨 자. 괜찮아, 괜찮아.
나 잔다.
자, 어이, 그.
아, 뭐야? 너, 징징이?
빨리 일해, 스폰지밥!
뭔 소리야? 내가 스폰지밥이라니. 난 진호야.
빨리 버거 만들어, 버거!
이거 진짠가? 어? 내가 스폰지밥이었잖아! 이건 꿈일 거야. 이건 꿈이야. 뭐야, 진짜 아픈데? 뭐지? 아니야, 난 스폰지밥이 아니야. 진호야, 뭐야? 집게사장까지 있잖아. 당신 누구야?
스폰지밥, 스폰지밥, 이래라, 버거를 만들어.
왜요? 왜? 내가 무슨 버거를 만들어? 이거 이상하다. 도망가야지. <laughs> 내가 왜 스폰지밥이야? 만화상으론 여기가 우리 집이니까 우리 집 맞겠지? 일단 들어갈 수 있겠다. 아, 어떻게 된 거야? 나 분명히 이수집에서 치즈케이크 먹고 잠들었었는데. 아씨, 뭐지? 잘 생각해보자. 대체 내가 왜 이랬을까? 왜 변했을까? 뭐야? 뭐야? 어디서 전화기 소리 들리는데?
어? 뭐 여기 왜 휴대폰이 있어? 여보세요?
야, 스폰지노 일어났어?
뭐야, 너 이수야?
일어났구만, 이거.
야, 나 왜 여기 비키니 시티에 내가 있는 거야? 그래, 나 스폰지밥이 됐어, 이수야. 나 이거 왜 이래?
야, 그거 있잖아.
어?
너가 요즘 하도 나 게임 중독이라고 놀려가지고,
어. 아, 또 네가 그랬냐?
어떻게 보면 좀 영광이지.
네가 그랬어?
그치, 두 번째 VR이야.
야, 나 너 게임 팬이라고 한 거 한 번 했어, 이수야. 왜 그러냐, 나한테?
아, 야, 그것 때문에 내가 잠을 못 자.
아, 야, 설마 그 치즈케이크 아니지, 스폰지지?
어, 야, 지도 이제 몇 번 속도에 좀 눈치 좀 늘었다?
야, 이거 어떻게 나가? 빨리 가르쳐줘.
아, 그거 게임 클리어하면 되는 건데,
어.
아, 야, 어떻게 클리어하는 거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어? 여보세요?
아유, 기억이 안 나. 야, 이 전화 끊긴다.
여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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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야, 야! 어! 아, 아니, 게임 팬이라고 한 번 했는데, 이렇게 복수를 해? 이거 완전 양아치 아니야? 야, 이거 BK시티에 나온 TV 재밌구만. 아하, 아하, 어?
스폰지밥!
어? 아니, 남의 집에 왜 막 들어오세요? 맞다. 게임상으로, 얘 내 절친이지. 아! 뜨거!
<laughs>
<laughs> 뜨거!
스폰지밥!
뜨거!
<laughs>
우리 집에 왜 왔니?
미불었어.
아, 너네 집에 TV 없지?
<laughs> 있는데?
아, 그래? 재밌게, 재밌게 봐, 똥아.
<laughs> 스폰지밥 고마워.
똥아, 나는 좀 나가서 게살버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알았어, 스폰지밥.
아, 아. 아, 씨, 게임이라서 연기하기도 힘들고 진짜 이거. 아, 진짜 씨. 뭐 저런 멍청이랑 내가 친구야. 아, 난 부자라고 부자. 아, 맞다. 똑똑한 친구라면 다람이지? 맞아, 게임을 클리어하는데 다람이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거야. 다람이 집으로 가보자. 여기가 다람이 집이지? 다람이가 똑똑하니까 이 게임을 클리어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거야. 다람아!
누구세요?
나 스폰지밥!
아, 스폰지밥! 웬일이야?
나 뭐 좀 물어볼 게 있어서.
아, 들어와. 아, 얼른 들어와. 아, 여기 샤워실, 샤워실. 얼른 들어가.
이거 뭐야? 이거 게임 아니야? 진짜 숨이 안 쉬어졌어 방금. 이수 이 자식 진짜 뭔 게임을 만든 거야?
아, 됐고. 다람아!
응!
요즘 그 비키니 시티에서 무슨 사건이 없었니? 내가 최근에 잠을 좀 많이 자느라 그 비키니 시티에서 생활을 안 했어. 집에만 있었어.
야, 요즘에 살인 사건이 일어나고 있대.
어? 어?
살인 사건이 일어나고 있대.
살인 사건?
오!
그래?
어!
다람아, 그런 좋은 정보 정말 고마워. 아, 징징이한테 가봐야겠다. 징징이도 똑똑하니까 나에게 새로운 정보를 줄 거야. 다람아, 내 동료가 되어줄래?
어! 그럴까? 같이 가자.
가자.
가자. 스폰지밥 많이 느려졌구나.
어우, 다람아, 벌써 밤이다, 그치?
밤에 돌아다니지 말라 그랬는데.
에이, 설마 우리 둘이 있는데 살인마가 나타날까? 일단 징징이네 집 가보자. 징징아!
징징아!
어? 징징이가 벌써 자나?
그럴 리가 없는데.
일단 들어가 보자. 어? 뭐야? 왜 피가 있지? 어?
오, 징징아!
징징아! 징징아!
이게 뭐야, 전부 다.
설마 이게 게임의 스토리인가? 다람아 올라가 보자.
징징아!
어? 어? 설마 여기 안에 징징이가? 어! 어? 징징이가 서서 죽었어. 다람아.
야, 고바. 밤에 돌아다니지 말라고 그랬다니까.
우리, 아, 맞다. 그 옆집에 뚱이 집이잖아.
어!
뚱이한테 한번 가보자. 찡찡아.
아, 징징아.
잘 있어. 가자.
무서워. 같이 가.
빨리 와, 빨리 와. 여기서 기다려. 내가 금방 갔다 올게.
어.
어? 뭐야? 뚱아! 뭐, 뚱이도 없네? 설마 뚱이도 살인마한테 죽는 거 아니겠지? 뚱이 뭐야? 집에 TV 있다면서 이거 뻥이었어? 표지판에 T.V라고 적어놨네, 이거. 나중에 내가 뚱이 만나면 TV 하나 사줘야지. 아씨, 다람이한테 가야 돼. 다람아! 다람아! 어? 뭐야? 수리검에 몸이 꽂혀있잖아. 다람이까지 죽었어. 뭐지? 비키니 시티에 닌자가 있나? 아, 뭐야 이거? 왜 수리검이 있어? 잠시만. 수리검? 그 뚱이가 집에 없고. 설마 불가사리 모양이 비슷한데 표창이? 먹어봐.
그래. 이 게임의 퍼즐은 범인은 뚱이야. 불가사리와 표창 살짝 비슷하잖아. 그 뚱이가 없어. 그래, 범인은 뚱인 거야. 이 게임은 뚱이를 죽여야지 나갈 수 있는 게임이었어. 뚱이 이 자식 어딨지? 찾아봐야겠어. 뚱아! 난 너가 범인인 거 알고 있어. 뚱아, 나와! 뚱아!
<laughs> 이 자식, 내 범인인 걸 어떻게 알았지, 스폰지밥?
왠지 알아? 넌 아까 우리 집에 왔었어. 그리고 없어, 너네 집에. 그리고 표창이 불가사리 모양같이 생겼잖아. 그래서 너가 그냥 범인이었어.
아니요, 어떻게 알았지?
나와라! 게살 먹으러 굽는 뒤집게! 아무리 네가 표창을 던져도 난 다 피할 거야. 던져라!
스폰지밥,
죽어라! 이걸로써 게임에 나갈 수 있겠지?
오, 일어났어?
뭐야? 야,
오, 야, 생각보다 좀 일찍 깼는데?
내가 누군데 게임 마스터 아니겠냐? 근데 야, 내 몸 왜 안 움직여지냐?
응? 야, 다음 거 또 해야지. 이게 끝이겠어?
뭐야? 내 몸 왜 이래? 야!
야, 난 내일 올게.
야! 나 풀어줘! 야! 게임 클리어했으면 내 모래준다며!